지난 23일 버나비에 위치한 버나비 복합문화회관에서 다문화사회 맥락에서 본 학교 왕따에 대한 포럼이 장희순 세종 카운슬링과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대표 주최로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정책 5.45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마지막으로 표결하는 날 이제 부모님들이랑 발표하신 분들이랑 한번 얘기를 다시 해보는 게 어떠냐.
이번 포럼은 특히 일부 중국계 학부모들의 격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지난 14일 버나비 교육위원회가 동성애자와 트랜스젠더 등이 포함된 anti-bullying 행동 강령을 만장일치로 통과한 데 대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학교 행동 강령에 반대하는 버나비 주민들과도 함께 토론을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전 버나비 교육위원회의 대표, 은퇴 교사, Vancouver 교육청과 학부모 모임 회원들이 참여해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왕따는 더 이상 학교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가 됐기 때문입니다. 학생이나 교사, 학부모가 모두 왕따에 대해 배울 수 있는 훌륭한 자료를 제시했으며 피해를 당한 경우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보유하고 있는 단체를 소개했습니다. 왕따에 대한 웹사이트로 세계적으로 그 우수함을 인정받고 있는 bullying.org는 알버타의 한 교사가 왕따로 인한 고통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제작한 것으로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자신이 혼자가 아니며 왕따를 당하는 것이 자신의 잘못이 아니고 왕따에 대처하는 긍정적인 대안이 많다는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1학년에서 8학년 학생의 6%가 지난 6주간 한 번 이상 다른 아이들을 괴롭힌 적이 있으며 학교 운동장에서는 매 7분마다, 교실에서는 매 25분마다 왕따가 발생하고 왕따의 85%가 친구들이 있는 상황에서 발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다른 단체는 미국의 Bully Police USA로 왕따 당한 어린이의 권익을 위해 일하고 각 주의 왕따 방지법에 대한 보고를 하는 시민 감시 단체입니다. 장희순 발표자는 끝으로 캐나다에서도 미국과 유사한 왕따 방지법을 제정해야 한다며 더 늦기 전에 왕따를 근절하기 위한 포괄적인 법 제정에 대한 진지한 논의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